쿵짝 쿵짝. 대박이다. 뭐야, 쏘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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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니 동윤아, 엄마 아빠 끄덕 소리 안 돼. 하이파이브. Good job. 우와, 엄청 무서워. 아이고 잘하지. 쿵짝 쿵짝 쿵쿵짝 쿵쿵짝 <laughs> 쿵짝 쿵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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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짜리 쿵짜리 쿵쿵짜리 찌. <laughs> 개구리들이 개구리들 때려요. 아이고.
이건 그냥 짬뽕.
이거는 매운 고추짬뽕. 대박. 불맛 장난 아니야.
아직 고추가 안 났어. 아직 고추 안 스며들어.
아니 불맛이 장난 아니라고.
오우, 맵다.
어. 계란후라이에 들어간 짜장면, 찹쌀탕수육.
어우, 저기 앉을 뻔했어. 이게 아니 저것도 안 움직이구나.
대박이다. 뭐 쏟는다?
아, 쏟아.
대박.
아니야, 애, 이제 더 이상 애도 아니고 빠지진 않겠다.
와, 불맛 대박이다. <laughs> 식당 오자마자 무조건 손부터 씻기게, 그지? 손으로 먹으니까. 넌 언제 젓가락질 할 거니? 우리 애들 맛있게 많이 모여. <laughs> 짜장면 먹을 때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아주 탕수육도 먹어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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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지도 웃어. <laughs> 겁나 귀여워. 짜장면도 맛있고 짬뽕도 맛있고. 아, 진짜 맛있다. 어? 아. 브랑브랑. 오, 동윤아. 너 저 오픈카, 너 거 오픈카보다 이 트럭 더 좋아해. <laughs>
흔들리잖아.
짝짝. 셀프 수동. <laughs>
오늘 먹어서 그런 거야.
아니 10회에서 나오는데 고장났나봐. 10회에서 돈만 먹었어. 씨. 수동으로 태워줘. 아빠 흔들어봐.
<laughs> BGM 없나요? BGM?
빠바빠빠빠.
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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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우리들아 많이 먹으렴. 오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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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아니야 여보, 과자만 딱 가져갔어. 근데 놀랬나봐, 그지? 어이구 무서워. 우리 동윤이 손에 있는 까까 가져갔어요? <laughs> 아이고 서러워.
아니야, 비둘기도 왔어.
<laughs> 어이구 서러워. <laughs> 일로 엄마 안아줄게. 우리가 동윤이 손에 있는 과자를 뺏어갔어.
얘를 무서워해.
야, 너네 중국에서 태어나지 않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거라. 너네 베이징 덕 아니? <laughs> 여보, 피리 부는 사나이야? 어머, 어떡해, 너무 많아. 난 무섭다, 여보. 많으니까. 맨발인 괜찮은데. 응. 아니, 동윤아, 엄마 아빠가 큰맘 먹고 오픈카를 생일 선물로 사줬더니 끌고 다니면 어떡하니. 아. 여보, 내가 이 차에 타고 싶다. <laughs> 반장하겠네, 정말. 아유, 유모차도 안 타더니 자동차도 잘 안 타네. 겨울왕국이야?
Es de un animalito que me ayuda todos los 24 por la noche a entregar todos sus obsequios.
<laughs> 공 하나 받았어, 우리 아들.
Este animalito es un reno, ¿saben cómo se llama? Todos bailando. Eso, muy bien.
<laughs>
Pero Navidad llegó Santa Claus Rojo.
엄마, 초이 앉아. 앉아. 초이 앉아. 옳지. 옳지. 초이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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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이 손. 악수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Good job. 빵. 빵. <laughs> 똑똑해요. 엄마. 엄마. 계속 불러. 계속 불러. 계속 불러. 초이만 마마요. 넌 멕시칸이니까 알파벳도 다 알아야지. <laughs> 빠빠. <laughs> <laughs> 까꾸! <laughs> 동인이 없다. 동인이 어딨지? 까꾸!
빨리 숨어, 빨리 숨어. 어디지?
까꾸! <laughs> 나봐, 엄마 해줄게. 아우, 진짜. 아우, 정말. 미안해, 미안해. 후, 잘했다. 자, 가자. 네, 공룡이 살았대요. 우와, 오, 공룡이 살았어요. 냥냥냥 안녕. 공룡아 안녕. 자, 다음은 우와, 티라노사우루스 렉스. 공룡책 좋아요. 네, 우와, 공룡이다. 공룡책 좋아요. <laughs> 이거 여기다 붙여요. 뚜루루뚜루. 이거 여기다 붙여요. 뚜루뚜루. 공룡 칼도 여기다 붙여요. 우리 아들이랑 엄마랑 둘이 만든 크리스마스 첫 트리네. 우리 한 달 동안 이렇게 베란다 거실에다가 붙여놓자. <laughs> 아이고 잘하지. 빵빵. 김동윤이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동인아 준비됐나요? 준비됐어요. 후. 우와, 세차 깨끗이 한다, 그지? 우와. 아이, 그래셔. 동인아 넘어졌어? 아이고, 손 털어. 손 털어, 괜찮아. 아. 아니, 비 오는 날 세차 실화냐? 세차하는 차들이 없으니까 7명, 6명, 7명이 다 와서 닦아주네. 팁을 많이 드려야겠네. 아들, 일로와. 손 털어. 넘어졌어? 괜찮아.
타코는 펠릭스지. 예. 우리 아들 타코 멕시칸이어서 좋아하지요. 맛있게 많이 무요. 네, 셀프로 드세요. 딱 펼쳐놓고요. 이렇게 드세요. 뜨거워요. 네. 엄마도. 엄마는 sin cilantro 소스, pica. 이거는 아보카도. 도윤이 이거 타코 먹어요. 옳지. 아이고 맛있지. 우리 아들은 현지인이어서 맛있죠? <laughs> 자, 엄마도. 자, 앙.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니까? 도윤아, 콩수프. 옳지 잘 먹지. 우리 아들 콩수프 좋아해요. 네. 맛있어요. 춤발라까 춤발라까 춤발라. Yummy yummy 케이크. 춤발라까 춤발라까 춤발라. 춤발라까 춤발라까 춤발라. 춤발라 춤발라까 춤발라까 춤발라. 춤발라까 춤발라까 춤발라. 춤발라까 춤발라까 춤발라. 아.